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요, 벤츠 E220 CDI 모델입니다. 2015년식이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91,000km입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차량 구매하시면 6개월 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탑쪽 보겠습니다. 탑쪽에 선루프 있고요. 전면 유리 볼게요. 유리 쭉 보시면은 관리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본넷도 보겠습니다. 본넷 보시면 크랙이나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범퍼 쪽도 볼게요. 전방 센서 있고요. 헤드램프 양쪽 깨짐 없이 상태 깔끔합니다. 운전석 앞쪽 휠 보겠습니다. 휠 보시면은 림프 쪽에 살짝씩 생활기스 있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0점 맞췄고요. 5.38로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보시면 깔끔하고요. 도어 쪽 쭉 볼게요. 도어 쪽 봤을 때 스크래치나 문콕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2열 뒤쪽 휠 보겠습니다. 휠 보시면은 휠 상태 보시면 살짝씩 생활기스 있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0점 맞췄고요. 4.16으로 55% 정도 남았습니다. 뒤에도 볼게요. 후방 센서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테일램프 양쪽 봤을 때 마찬가지로 깨짐 없이 상태 깔끔하고요. 그리고 트렁크도 보도록 할게요. 트렁크 내부 보겠습니다. 내부 보시면은 공간 널찍하고요. 깔끔하게 관리도 잘 되어 있습니다. 매트 밑에 보시면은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 있는 것도 확인됩니다. 그리고 보조석 측면 볼게요. 2열 뒤쪽 휠 보시면은 휠 상태 깔끔하고요. 도어 쪽 보겠습니다. 도어 쪽 쭉 봤을 때 문콕이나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좋고요. 보조석 앞쪽 휠 보시면은 휠 살짝씩 생활기스 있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내부 탑승해서 옵션 보겠습니다. 내부 탑승했고요. 시동 걸었습니다. 앞쪽 계기판 보면 주행거리 91,333km 확인했고요. 그리고 핸들 볼게요. 핸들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블루투스, paddle shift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과 보조석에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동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위에도 볼게요. ECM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위에 쭉 보시면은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선루프 작동 잘 되고요. 앞쪽에 센터 fascia도 볼게요. 네, 내비게이션 있고요. 그리고 후진기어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작동되는 것도 확인했습니다. 밑에도 쭉 내려와서 보시면은 운전석 보조석에 열선 시트 있고요. 오토 에어컨 있고 밑에 보시면 컵홀더 사용 가능하고요. 보조키도 보관 중에 있습니다. 이제 2열로 가볼게요. 네, 2열 탑승했습니다. 먼저 2열 앞쪽에 보시면은 에어컨 송풍구 있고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코일 매트 쭉 깔려져 있습니다. 네, 시트 상태도 볼게요. 카시트 사용 가능하고요. 그리고 시트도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중앙에도 보시면은 수납 공간 있고요. 2열에서도 컵홀더 사용 가능합니다. 도어 쪽도 볼게요. 보시면은 2열에도 열선 시트 들어가 있는 거 확인됩니다. 이제 엔진룸 보러 가겠습니다. 네, 엔진룸 보겠습니다. 엔진룸 내부 쭉 봤을 때 누유 없이 관리 잘 되고 있는 거 확인했고요. 엔진 소리 일정하고 좋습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먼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서스펜션 부식 유격 이탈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유격 이탈 없고요. 그리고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에서 미션 엔진도 보도록 할게요. 언더커버로 가려져 있어서 위쪽에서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위에서 봤을 때 누유 없이 관리 잘 되고 있는 거 확인했고요. 성능 점검 기록과 함께 참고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 타이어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서스펜션 부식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쪽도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유격 이탈 없습니다. 차량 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치겠습니다. 방금 만나보신 차량은요, 벤츠 E220 CDI 모델이었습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차량 번호도 함께 알려주시면 더 좋다고 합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타보시고 결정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